지금부터 이천이십 대한민국 우수 브랜드 대상 시상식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우리나라의 우수한 브랜드를 시상하는 자리를 빛내주신 여러분들을 모시고 이 자리에 함께하게 돼서 진심으로 영광으로 생각합니다.
한국경제매거진의 한경 비즈니스가 주최하고 한국마케팅 포럼이 주관하는 이천이십 대한민국 우수 브랜드 대상 시상식에 바쁘신 와중에도 참석해 주신 내빈 여러분께 감사 인사를 전합니다.
이천이십 년 대한민국 브랜드 대상을 수상하게 되어 감사합니다. 이번 수상은 품질이 우수한 계란을 생산하여 주신 조합원님과 안전한 유통 및 판매를 위하여 노력하여 주신 임직원 여러분 덕분이라고 생각합니다. 앞으로도 소비자가 믿고 찾을 수 있는 고품질의 계란을 제공하고 정부에서 추진하고 있는 계란에 대한 삼 대 정책에 대해서도 적극 동참하여 양계산업을 선도하는 한국양계농협이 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